안녕하세요, 김홍기 법사입니다. 오늘은 저 주변에도 상갓집을 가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그때그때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 영상 한편으로 상갓집을 가는 요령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상갓집은 어떤 장례식장을 가면서 따라 들어오는 여러 가지 안 좋은 사건, 사고 내지는 또 안 좋은 기운, 이런 것들이 상문이잖아요. 또 사주에 상문살이 있는 사람들은 상갓집을 좀 각별히 주의해야 되고, 본인이 신적인 영적인 어떤 영향을 잘 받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또 상갓집에 대해서 많이 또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뭐 웬만하면 상갓집에 대해서 좀 신경을 안 쓰려고 노력을 좀 하는 편이긴 하지만, 상갓집은 보통 가까운 지인들 같은 경우에 안 가기도 뭐하고, 또 가자니 본인이 살짝 꺼려하는 부분, 또 두려운 부분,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는 부고장을 받았다, 누가 초상이 났다고 연락을 받으면 당일날보다는 다음날 오후 열두 시 정도가 넘어서서 가는 게 좋은 요령입니다. 보통 보면 아주 가까운 지인들 같은 경우에 또 식구들은 어쩔 수 없이 당일날 당장 가서 애도를 하고 또 같이 챙겨주고 해야 되지만, 웬만해서 한 다리 건너서 상가집을 갖다 가긴 가야 된다, 이 정도가 된다면 다음날 오후 낮 열두 시 넘어서서 상가집을 방문하는 것 첫 번째 알고 계시고, 가실 적에 보통은 우리 상가집 갔다 올 때 가장 편한 방법들이 굵은 소금, 왕소금을 갔다 와서 뿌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굵은 소금 정도를 어느 정도를 이렇게 비닐봉지에 담아서 주머니에 넣고 가고, 또 오곡 정도가 있으신 분들은 오곡이라 하면 쌀 빼고 콩, 조, 파, 수수, 보리 아무거나 다섯 가지 곡식을 살짝 볶은 정도 해서 한 주먹 정도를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또 요령이 될 수 있고, 자기가 삼재가 들었다, 어떤 것들을 조금 많이 가려서 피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소금과 오곡 외에 마늘, 통마늘 깐 거 있잖아요. 한 세 쪽, 네 쪽 정도를 또 비닐봉다리에 이렇게 담아서 뭐 가방 같은 데 넣어가지고 가도 되고, 어떤 분들은 또 민간요법으로 꽃게, 게, 집게다리를 가져가시는 분도 있어요. 그것도 또 뭐 하나의 예방이 될 수 있는 거니까 모든 것들이 또 사람들이 해봐서 좋다는 거잖아요. 그렇지만 집게다리는 상당히 냄새가 좀 많이 난다는 거. 그렇게 해서 상가집을 가서 본인이 삼재가 껴있거나 상문이 많이 타는 사람들은 거기서 되도록이면 음식을 드시지 마세요. 뭐 그냥 있는 음료수나 물 한 잔 정도, 요 정도 간단하게 먹어야지, 사실 거기서 뭐 돼지고기 편육이라든지 뭐 육개장이라든지 전, 떡, 너무너무 많은 또 음식에서 따라 들어오는 상문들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냥 음식 정도 말고 음료수 정도에서 끝나시고, 상가집을 가서 나와서는 집에 주차장을 들어가기 전에 도로변에 세워서 어깨 너머로 굵은 소금을 좀 뿌리고, 또 아까 오곡 잡곡을 얘기했잖아요. 오곡 볶은 거, 그걸 갖다가 좀 어깨 너머로 또 자기 발치 머리 너머로도 조금 뿌려주고, 그러고 나서 마늘은 바닥에 놓고 짓이겨 버리고, 그러고 나서 빵집, 편의점, 과일집 이렇게 내 집 말고 다른 장소를 두세 군데 정도 들려서 어떤 물건을 사시는 것도 또 하나의 요령이고, 그리고 집에 들어오기 전에는 신문지 같은 거 요런 거를 갖다가 돌돌 말아서 불을 붙인 다음에 가볍게 머리 위나 이런 어깨 위에 한번 둘려주고, 신문지 불 붙은 걸 바닥에 내려놓고 타넘는 거예요. 타넘는 걸 왔다 갔다 두어 번 정도를 좀 타넘으면서 안 좋은 기운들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집에 들어오셔서 보통은 다 되는데, 그렇게 해서도 본인이 뭔가가 찝찝하고 그 다음날 꿈자리가 좀 뒤숭숭하다 이런 분들은 집에서 아까 얘기했던 쌀 빼고 콩, 조, 파, 수수, 보리 아무거나 다섯 가지 곡식 정도를 한 두세 주먹 정도 후라이팬에 넣고 창문 다 열고 맹고로 볶아서 그 오곡은 바깥에 나가서 버려버리는 그 정도. 요렇게 하면 웬만한 상갓집을 갔다 와도 상문을 입지 않고 또 상갓집을 가는 것이 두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저희 청도감에 드나드는 우리 신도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고 꼭 기억했다가 저한테 따로 물어보는 거 제발 하지 마십시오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